한동석과 마광숙, 설렘의 시작은 오해로부터. 페스타 납품을 위한 사전 방문. 마광숙은 직접 만든 서빙주를 엘엑스 호텔에 들고 갑니다. 호텔 린넨실에서 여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회장에 대한 흉도 조금, 농담도 조금. 하지만 마침 그 자리를 지나가던 한동석 회장이 그 대화를 듣게 됩니다. 하, 안재욱, 엄지원 케미 또 이렇게 꼬이게 되나요? 여사님들의 수군거림 사이 뜻밖에도 마광숙이 한동석을 두둔하는 말을 하자 회장의 입가엔 어색한 미소가 번집니다. 그런데 그래도 회장님 같은 사람은 절대 내 스타일 아니에요. 돌직구 선언에 표정이 굳는 한동석. 어이없네. 지는 뭐 내 스타일인가? 허허, 거참. 이후 서빙주와 어울리는 음식 궁합 테스트를 위한 시음 자리에 마광숙을 초대하게 되고 자리엔 호텔 식음료팀과 파티 담당자도 함께합니다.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마광숙은 자기도 모르게 술을 과하게 마시고 맙니다. 꽃뱀이라니, 그게 갑질이에요. 얼마나 속상했는지 아세요? 결국 술김에 하소연을 쏟아내고 식이 끝난 뒤 홀로 호텔 로비를 빠져나가는 마광숙. 한동석은 조용히 그녀의 뒤를 따라가고 택시인 줄 알고 회장차에 올라타는 마광숙. 아저씨, 독수리 술도가로 가요. 한동석은 어이없었었지만 기사에게 지시합니다. 거기로 가주세요. 그렇게 둘은 한 차에 올랐습니다. 비틀거리는 그녀의 머리가 그의 어깨에 살짝 기대는 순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그 다음날 술이 깨고 난 마광숙은 회장차를 타고 왔다는 얘기를 듣고는 헐레벌떡 회장실을 찾습니다. 저 어제 무슨 실수한 건 아니죠? 한동석의 대답은 의미심장합니다. 듣지 않는 게 나을 겁니다. 그럼 어제 일 꽃뱀 소리랑 퉁치시죠. 주먹을 내미는 마광숙에게 한동석은 가볍게 웃으며 말합니다. 진상은 맞는데 밉상은 아니에요. 하하, 이 장면 저만 되게 웃겼던가요? 퉁은 뭐고 주먹은 또 뭐야. 마광숙, 정말 매력 철철 넘치는 솔직한 푼수 캐릭터. 웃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로 함께해요. 바로 이어갑니다. 이건 분명히 시작입니다. 하지만 한동석의 머릿속엔 복잡한 변화가 인지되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심장이 왜 이렇게 자주 뛰는지를 두고 혹시 심장병? 이라는 가벼운 의심만 할 뿐입니다. 며칠 후 호텔에서 우연히 공주실과 박상남이 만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근데 자기도 모르게 기둥 뒤에 숨어서 그 광경을 지켜보는 한동석. 마침 화장실을 가기 위해 다가오는 박상남과 마주칠까봐 기둥 옆으로 몸을 숨깁니다. 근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심장은 또 왜 이렇게 뛰는 거야? 여전히 머리와 몸이 따로 반응하는 이유를 모른 채 한동석은 자신이 큰 병에 걸린 것은 아닌가 하는 큰 걱정에 고민이 깊어가기만 합니다. 행여나 큰 병에 걸리면 안 된다는 생각에 한동석은 담당 주치의를 집에 불러 진찰을 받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상. 결과를 들은 한동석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동석은 이 감정의 정체를 알게 될까요? 아니면 이 설렘도 병으로 착각한 채 외면할까요? 오천수, 술도가 입성과 엇갈린 선택들. 가족들에게조차 무관심하던 오천수.
수면제 과다 복용 사건 이후 그는 독수리 술도가에 들어오게 됩니다. 마광숙의 설득, 그리고 무엇보다 고시원 앞에서 마광숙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에 그 마음 한 자락이 움직였습니다. 공주실은 반대할 줄 알았지만 의외로 선뜻 오천수를 받아들입니다. 겉으로는 대인배처럼 보였지만 속셈은 따로 있었습니다. 며칠 전 마광숙의 소개팅 상대였던 박상남. 공주실을 따로 만나 명품백을 건넨 뒤 술도가를 팔거나 딸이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공주실은 마음속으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술도가는 이제 오천수에게 맡기는 게 낫겠다. 그 무렵 오천수는 전 부인과 법원 앞에서 만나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미련도 아쉬움도 없는 표정. 그리고 마을 편의점에서 미순을 만납니다. 자신의 생명을 구한 친구, 조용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미순아, 나중에라도 부탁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미순은 오천수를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아직 시작은 아니지만 어쩐지 마음이 움직일 듯한 기류. 오천수는 새로운 삶에 발을 들이고 공주실은 또 다른 계략을 품고 있네요. 그리고 마광숙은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조각들이 뒤엉켜 있다는 걸 깨닫게 될까요? 오범수와 독고세리, 숨기려 해도 번져가는 감정들. 오범수는 주말 지방 세미나 일정으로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한이를 맡길 보모 아주머니에게 급한 사정이 생기며 일정에 차질이 생긴 그 순간, 어? 보모 아주머니가 못 오신다고요? 그럼 어쩌죠? 제가 지방 세미나 발표가 있어서. 마침 조교실에 있던 독고세리. 그 전화통화를 듣더니 세리는 조심스럽게 범수에게 말을 꺼냅니다. 교수님, 오늘 하루 한이 제가 봐드릴게요. 어차피 시간도 비어있고 한이랑 저 꽤 친하잖아요. 처음엔 머뭇거리던 오범수. 하지만 세리의 말에, 그리고 무엇보다 세리의 따뜻한 미소에 고개를 끄덕이고 맙니다. 정말 괜찮겠어요? 한이도 저 좋아해요. 걱정 마세요. 그렇게 세리는 한이를 품에 안고 집으로 향합니다. 장미애는 아기를 안고 들어오는 세리를 보고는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너 설마 네 애야? 아니에요. 아는 선배예요. 장미애는 어이없다는 듯 한숨을 내쉽니다. 하지만 아기 한이의 천진한 얼굴에 결국 마음이 풀리고 맙니다. 이름이 한이라고요? 얘 진짜 이쁘게 생겼네. 하루 종일 세리는 한이를 돌봅니다. 분유 먹이고 기저귀 갈고 재우고. 그러다 보면 문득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짓고 있는 걸 발견합니다. 오범수는 영상통화로 한이의 모습을 확인하고 세리에게 연신 고맙다고 말합니다. 세미나를 마친 오범수가 늦은 저녁 집으로 찾아왔을 때 세리는 한이를 안은 채 현관으로 나옵니다. 교수님, 오늘 한이랑 정말 행복했어요. 정말 감사해요, 세리씨. 그 모든 장면을 조용히 지켜보던 장미애. 딸의 미묘하게 달라진 표정에 뭔가 이상한 눈치를 챕니다. 다음날 조용히 세리를 불러 앉히고 묻습니다. 세리야, 너 혹시 좋아하는 사람 생겼니? 세리는 짧은 침묵 끝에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입술을 깨뭅니다. 부정도 긍정도 하지 않는 세리.
하지만 장미애는 직감합니다. 뭔가 시작되었음을. 평소와 많이 달라진 모습의 세리를 이상하게 생각한 장미애가 몰래 세리의 학교로 찾아갑니다. 교정 한편 벤치에 앉은 오범수와 세리. 범수의 모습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본 장미애는 세리의 상태가 매우 이상함을 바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장미애의 눈빛엔 놀람과 동시에 어쩐지 복잡한 감정이 스칩니다. 딸을 향한 걱정일까? 아니면 한결과의 관계를 생각해야 하는 매우 비즈니스적이고 욕심에 찬 탐욕일까? 감정의 물결은 조용히 그러나 깊게 출렁입니다. 누군가는 피하려 하고 또 누군가는 인정하려 하고 장미애의 시선은 이제 오범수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연 그녀의 눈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 남자일까? 십구 화 엄마의 본능은 때론 가장 무서운 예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작되는 이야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리는 마음. 지옥분, 진짜 여자의 승부. 피아노 원장의 과거를 모두 알게 된 지옥분. 스물네 시간 안에 떠나라. 그럼 당신의 비밀은 지켜주겠다. 지옥분은 그렇게 마지막 통첩을 건넵니다. 결국 피아노 원장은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하고 오흥수의 곁을 조용히 비워요. 줌마 댄스 강의를 재개한 오흥수. 하지만 빈자리는 너무도 크게 느껴집니다. 전화를 해봐도 피아노 학원은 문을 닫았고 그녀와의 모든 연결고리가 끊긴 채 흥수는 혼자 학원 앞에 주저앉습니다. 그 순간 지나가던 지옥분이 다가와 말합니다. 그렇게 될 줄 알았어. 내가 당신 말릴 때 왜 안 들었냐고. 혼란에 빠진 오흥수는 차마 대꾸하지 못하고 지옥분은 속상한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 지옥분은 결심한 듯 독수리술도가의 문을 두드립니다. 여기까지 날 찾아온 거냐고요? 날 사귈 생각으로? 흥수는 당황하며 소리칩니다. 하지만 지옥분은 말없이 웃습니다. 그녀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흥수 씨가 나를 사랑하게 만들어야겠어. 지옥분은 단호하면서도 굳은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흥수 역시 어느 순간부터는 그녀의 진심을 외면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은 때론 가장 예상 못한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지옥분, 진짜 여자의 승부가 시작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